더불어 사는 사회를 위한 공공 IT 서비스를 선도하는 기업 이노넷. 당신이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IT 시대를 만들어갑니다. 인터넷을 통해 모든 사물과 서비스가 연결되는 세상. 어디서든 스마트폰 하나로 관리가 가능한 스마트 식물 공장. 이동 중에도 끊김없이 인터넷 사용이 가능한 Smart City 등 일상생활이 더욱 빠르고 편리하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통신망을 구축하는 것에는 많은 비용이 발생한다는 문제 및 이동시설이나 산간, 도서지역 등은 혜택을 받기 힘들거나 아직도 소외된 상태로 방치되어 있는 등의 이슈들로 인해 스마트 통신망 구축을 위한 특단의 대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에 공공 IT 서비스 기술을 선도하는 이노넷에서는 TV 유휴 채널, TV white space를 활용한 와이파이 서비스를 연구 개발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TV white space란 방송용으로 분배된 주파수 대역 가운데 사용하지 않거나 채널 혼선을 피하기 위해 설정된 주파수 대역으로 간단하게 방송 대역에서 시간적, 공간적으로 비어있는 채널을 말합니다. 즉 비어있는 채널을 활용하기 때문에 기존보다 저렴하게 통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으며 전력 소모가 적고 날씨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아 인터넷 개통이 어려운 지역의 통신망 보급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특히 최근 농가들이 기존 전통적인 방식의 농축산업에서 농업, 축산업은 물론 양식장까지도 사물인터넷 기술이 적용된 Smart Farm으로 전환하는 비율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Smart Farm 구축은 물론 마을 단위로 자가통신망을 구축하여 통신요금을 절감할 수 있고 국가적 차원으로도 통신 트래픽의 부하를 절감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으며 이노넷은 실제로 2015년부터 제천시, 전남도청 및 18개 시군, 2020년 광주광역시 남구청 도농복합지구에 TV white space 장치를 구축하고 저렴한 통신망을 제공하는 서비스 모델을 제공하였습니다. 또한 서울시, 파주시, 서초구 시내버스 및 정류장 등의 공공시설에 고성능의 이동형 공공 와이파이 설치를 통한 공공 사물인터넷 구축으로 TV white space 기반 Smart City 솔루션을 공급 중입니다. 2020년 강원도청 및 12개 시군과 산간지역 공공 와이파이, 산불감시 등을 포함한 다양한 공공 사물인터넷 서비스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노넷은 다양한 형태의 서비스 제공을 통해 더 빠르고 안전한 세상을 만들고자 합니다. 국내 우수개발 혁신 제품, 조달청 혁신조달 경진대회 금상, 국무총리 표창으로 선정되고 해외 특허, 미국, 중국, 유럽을 획득한 배낭형 와이파이 시스템으로 행사나 이벤트와 같은 일정 지역 내 긴급한 고성능 통신망 구축 요구에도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는 코로나19 관제센터와 현장 간 연결을 빠르게 구성하는 것에 반드시 필요한 요소로서 오늘날 반드시 필요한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Smart City 모델 도입이 당면한 목표가 되었습니다. 국내 최고의 TV white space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이노넷은 국내뿐 아니라 세계 최고가 되기 위해 해외 14개국의 기업과 업무 협약을 체결 등의 쾌거를 이룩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노넷은 지속적인 제품과 서비스 개발을 통하여 이노넷으로 세계가 하나로 연결되는 그날까지 달려나갈 것입니다. 더불어 사는 사회를 위한 공공 IT 서비스를 선도하는 기업 이노넷. 당신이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IT 시대를 만들어갑니다.